저희가 그때 횡단보도에서 남자 여자 같이 저희한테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이렇게 인사했잖아요.
아, 부부가 한 부부님이
저희가 여기 앞에 횡단보도에서 부부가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하고
아니 혹시 맞으시죠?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저한테.
저 혹시 맞으시죠?
혹시 맞으시죠? 이렇게.
네, 그래서 제가 아 맞아요 제가 그 얼이에요.
<laughs> 뭐하는 소리?
아 네, 제가 얼입니다. 예. 그 바로 제가 얼이에요 하면서 이제 인사를 했는데 여자분만 다가왔어요. 왜냐면 부부기 때문에 특히 남자는 게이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어서 그 남자는 뒤에서 이렇게 약간 거리를 두시더라고요.
여자분이
약간 그죠 그죠.
게이병 옮을까봐.
아니 여자분은 다가오는데 남자는 살짝 backstep을 밟더라고요.
맞아. 백스 밟았어.
살짝 문워크를 backstep을 밟더니 여자분만 저희한테 연신 인사를 했는데 근데 저희
그리고 아 저희 막 이런 식으로 그분 아무도 말씀 안 하시는데 아 저희 너무 팬이에요. 뭐.
팬이 오셔서 저희가 아 감사합니다 하는데 저희는 계속 남편만 봤어요. <laughs>
<laughs> 남편분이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이렇게 계속 보게 되더라고.
남편분이 이렇게 꽁꽁 가렸는데 잘생겼더라고요.
잘생겼더라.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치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인사를 해주시는데 남편분 잘생기셨더라고요.
그렇지.
예, 예. 빵이가 또 되게 티를 냈어. 나는 또 우리가 애인이니까 그런 거 티를 안 내는데 이제 인사하고 딱 지나가는데 빵이가 야 남편 잘생겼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남편 잘생겼다고 하기 뭔 죄인데? 누군 잘생긴 사람 잘생겼다 하는데.
여자를 밀지 그랬어.
아니, 아 지금 가끔씩 들어오세요 그분.
아 가끔 들어오세요.
왜 이렇게 얘기하노?
아이디가 레몬 삼계탕님이세요.
아 맞다, 레몬 어떻게 그 기억해요 또?
내가 기억하고 있어. 남편이 잘생겼으니까. 레몬 삼계탕님 안 계세요?
노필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게이들이란.
아 아니 그 여자분이 되게 저희 너무 인상이 되게 선하셨어요.
아유. 너무 선하게 너무 밝게 웃으시면서
근데 디테일하게 기억 안 나요. 왜냐면 여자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기억 안 나고 되게 선하고 착하게 생긴 것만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저희 쪽으로 계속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만큼 가까이 와서 얘기하시는데 저희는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뒤에 있는 <laughs> 남편분.
근데 남편을 보려고 막 예. 근데 농담이고 그 여자분도 되게 귀엽게 생겼고 자세히는 기억 안 나는데 어쨌거나 인사하러 오셨어요. 그리고 남편분이 자꾸 뒤를 가더라고요. 자꾸 백스텝을 밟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때 우리가 이 얘기 또 했었잖아. 남편분 잘생겼더라고요.
끝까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 오셨을 때.
예쁘다고는 안 하시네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예쁘고 말고 기억이 안 나. 여러분 게이가 다 요래요. 예.
근데 저희끼리 같이 이제 길을 걸어가잖아요. 그럼 헬스장뿐만 아니고 지나가는 사람도 우리가 이렇게 평가해요. 이렇게.
빵이가 가끔씩 지나간 남자 보면 빵이가 이렇게 이쪽으로 남자가 지나가잖아요.
아니 가끔 우리가 방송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같이 이렇게 뭐 이게 방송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 지나가다가 그래도 우리를 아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들킬 것 같은데 딱 봐도 멀리서 <laughs> 약간 멀리서 이제 게이 같은 제가 생각했을 때 게이인 분이 이렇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아니 근데 넌 그거 오바야. 빵이는 근데 약간 그 되게 과민 반응을 할 때가 있어요. 누가 봐도 그냥 게이 아닌 것 같은데 야 게이다 게이다 입 조심해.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가면서 아니 빵이가 진짜 난 이건 좀 이거 내가 따지려고 싶어.
이렇게 멀리 조심을 해. 내가 뭐를
우리가 어쨌든 지금 유튜브 크리에이터고 방송을 하고 있는 그
뭐 그런 얘기 하지 마요. 내가 진짜 오그라들어서 손가락을 다 잘라버리고 싶어요.
저희가 유튜브 2만 크리에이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길 갈 때도 그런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아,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그 이만 빨리 넘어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뭐 이렇게 오늘은 뭐 컨텐츠 우리가 또 뭐 해야 되지? 요리는 뭐 해 먹지? 막 이런 얘기하면 빵이가 막 팍 치면서 조심하래. 조심하래. 그러니까 왜냐면 저기 남자가 오는데 게이라는 거야.
노출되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노출되면 안 되니까 나를 막 조심하래.
우리 정보가.
그래서 딱 봐도 게이 아닌데 그냥 행인인데 지가 더 스타병이 걸린 거예요.
아니 뭔 소리예요? 스타병이고 그게.
나한테 막 조심하라고 이거를 1초에 15번을 쳐요.
아니, 아, 야 진짜 세게 치면 어떡하고? 방송 중에서.
너가 진짜 치다. 그러니까 나는 얘기하다가 빈정이 상하다니까.
야, 니 왜 지금 방송에서 니 사리사욕 부냐?
아니 내가 얘기하다 빈정이 상해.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조용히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laughs> 뭘 조용하라고 그래.
아, 이렇게 하잖아. 특히 막 횡단보도 같은 데서 나는 이제 막 방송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면 조용하라고 조용 조용
그리고 저 이렇게 지나가면 째려보잖아요, 제가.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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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막 째려보잖아요.
야, 저기 오잖아 오잖아 팀 오잖아. 그리고 얘기할 때 계속 나 이렇게 쳐다봐요. 계속 쳐다봐.
아니, 뭘 내가 계속 쳐다봐요. 그 정도는 아니잖아.
아, 저희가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는데
연예인병 아니에요. <laughs> 네, 얘가 좀 오버한 거예요. 나 그런 게 없어요.
했어 안 했어?
아니, 가끔 그냥 저분은 확실히 우리 동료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때가 있어요.
뭘 가끔이야. 아니 그리고 게이가 아니라도 조심하고 어쨌든 계속 조심을 하는 편인데, 그리고 빵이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빵이에 대해서 이제 그 썰을 들으시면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약간 성격이 조심스러운 성격이에요. 되게 방어적이야, 사람 자체가. 사실 그게 나쁜 건 아닌데 약간 그게 너무 과하니까 나는 또 그런 편이 전혀 아니거든요. 나는 완전 프리하기 때문에 나는 그래서 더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서로 빈정상해가지고 약간 조금 그 싸웠을 때도 있어요. 맞아.
오버하지 말라고.
맞아. 아, 오버하지 마라.
오버하지 마라 그러셨죠.
아니라고. 우리 그렇게 안 유명해. 몰라. 그러면은 맞아. 야, 게이야. 게이는 다 봐.
<laughs> 뭔 소리야, 내가 어떻게 게이는 다 본다 그랬어.
게이는 우리 방송 다 봐. 야, 조심해.
야, 나 아니라고.
게이는 우리 방송 다 봐. 되게 막 그 복화술로 게이는 우리 방송 다 봐요.
뭐 내가 복화술.
게이야, 게이야. 게이, 게이. 진짜 게이.
아, 또 오버 진짜.
아, 진짜 너무 그러니까 제가 말을 못해.
<laughs>
게이는 다 본대요. 게이는 우리 방송.
게이는 뭘 다 봐. 게이가 왜 다 봐, 우리 방송을.
아니 적어도 게이분들은 약간 그 성소수자고 한 다리 건너면 다 알거든요. 성소수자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한 명이 알면 내가 단카에다가 어릿방이에 딱 올려버리면 한 명이 퍼지고 한 명이 퍼지고 보면 개인 다 볼 수가 있긴 해요, 사실.
아니, 빵이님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이러잖아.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얘기야.
<laughs>
내가 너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야. 그럴 필요까지 없어. 아니 막상 정말 게이가 본다고 하면 어때?
응?
그럼 아우 저희가 어리예요. 예. 네, 제가 어립니다. 예. 이렇게 하면 되지. 제가 그 어리가 빵입니다.
아, 마스크도 하나 사야 된대 이거. 우리 마스크, 우리 연예인 마스크 언제 사지 우리?
얼림 오버하는 게 제일 웃겨라고 했는데 정말 이 친구가 그런다니까요.
아, 진짜 아니에요. 저 오버 심하네.
그리고 쳐요. 그리고 쳐. 왜냐면 내가 눈치 없이 나는 추우니까 바닥만 보고 얘기하면 나를 쳐. 얘기하지 말라고. 저희 게이 오니까.
<laughs> 저기 게이 오니까는 뭔데?
꽃장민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